살벌하겠네.
사람 막 궁금해 미치게 하고, 아우, 책 보다가 진짜 정말 쌍욕했어요. 안녕하세요, 오작가입니다. 오늘은 아주 공기 좋은 곳에 나왔어요, 저희가. 이렇게 멋있는 곳이지만 오늘 소개할 책은 엄청 무서운 책이에요.
제목은 무섭지 않았었는데.
제목은 엄청 몽글몽글 딱딱딱 하잖아요.
어, 네.
근데 아우, 장난 아니에요.
무서워요? 공포인가요?
아니요, 스릴러.
스릴러?
근데 그래서 제 책 소개를 먼저 하면 짜잔!
네.
정유정 작가님의 완전한 행복입니다.
거봐. 어. 아유, 근데 표지가, 아유, 표지가 살벌하다, 느낌이.
네. 제가 이거 표지 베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 이렇게
가족이네요. 가족인가? 네.
가족일까요?
아닌가 보지, 뭐.
주요 등장인물이 4명이 나와요.
네.
신유나라는 엄마가 하나 나오고요. 지유라는 하는 꼬맹이 주인공이 한 명 나오고, 그리고 꼬맹이의 친아빠 준영, 꼬맹이의 새아빠 차은호, 꼬맹이의 이모 신재인, 이렇게 해서 4명이 아니라 5명이네.
음.
죄송해요.
<laughs> 네.
<laughs> 5명의 이야기가 나오고요. 이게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지도 모르고, 피디님 알고 계셨으려나?
아니요.
이 책은 예전에 있었던 고유정 사건 있잖아요.
아, 제주?
네.
예.
그 사건을 배경으로. 근데 저도 그 고유정 사건이 그냥 아주 디테일한 게 기억나지 않고 큰 줄기들은 기억이 남는데, 찾아보고 읽을까 말까를 고민하다 일단 책을 먼저 읽어봤고요.
음, 네.
와,
살벌하겠네, 내용이.
살벌하겠죠.
예,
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고른 첫 번째 장소는 원래는 습지, 늪지 이런 데 찾아야 되는데,
예. 음, 음. 예, 그래 보여요.
그쵸?
네. 들어가면 못 나올 것 같은 건 똑같은 것 같은데?
<laughs> 여기서 주인공 지유는 엄마한테 굉장히 순종적이고 억압되어 있는 아이예요.
음,
엄마 눈치를 굉장히 잘 살피고, 엄마 지금 숨소리가 기분이 나빠.
음,
엄마가 기분이 나쁠 때는 울면 안 돼.
음,
이런 규칙도 가지고 있는 되게 똑똑하지만 되게 안타까운 아이거든요.
음,
근데 이 지유가 굉장히 좋아하는 장소가 습지예요.
음.
잠깐만, 미안. 무슨 습지지?
아, 몰라 무슨 습지인지 기억 안 나는데 그 습지에는 <laughs> 대강오리라는 오리가 살고 있어요.
음,
근데 그 오리의 먹이를 엄마가 늘 만들어서 손수레에 실어서 늪지대를 지나서 대강오리에게 주러 가요.
음, 음.
지유랑. 지유는 그 순간을 너무 좋아하고 그 대강오리들도 좋아하거든요. 근데 엄마가 만드는 오리의 사료는 돼지고기를 푹 삶아서
왠지 돼지고기 아닌 것 같아. 씨. 아니지.
푹.
아니, 그것만 말해봐. 그것만 말해. 그거, 아니지. 나 지금 느낌이 딱 왔어. 세상에.
돼지고기일 리가 없잖아요.
OMG.
사서 뼈째 잘라서 푹 삶아요, 찜기에.
어, 에, 어,
그 다음에 뼈에서 살을 발라낸 다음에 민서기로 갈아요.
에,
푹 삶아낸 그 고기를 대강오리한테 주는 거예요.
아, 시작부터 일단.
처음 시작이 됩니다.
그 오리들이 사는 곳이 이런 늪지대라는 거죠.
네. 그 먹이를 줄 때마다 이렇게 약간 턱 있는 곳에 내려와서 이렇게 푹 쏟아주거든요.
음, 조심하세요. 거기 빠지면 못 나온다니까.
네네네.
예,
푹 쏟아주는데 그때마다 대강오리들이 푸드덕 푸드덕 날아오르면서 엄청 좋아해요.
예.
표현에 의하면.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D가 끝난 거죠.
네. 네, 이렇게 모든 사건의 배경이 되는 장소를 저희는 지금 왔고요.
아, 근데 책에서 이 D의 장면에서 그런 얘기가 나와요?
네.
이 돼지고기라고만 나와요? 아니면 다른 어떤 뭔가가 있어요? 그 뭐라 그럴까? 그 있잖아. 복선.
뒤에서만 돼지고기라고만 나와요.
어, 아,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이게 지유 입장에서 내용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지유는 어리니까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잘 모르는 애가 바라보는 입장에서 하니까 사람 막 더 궁금해 미치게 하고, 아, 돼지고기 아닌 것 같은데?
음,
얘는 돼지고기라 그러지 그냥 자꾸 막 이런 생각도 막 들고, 내가 읽으면서 독자가.
그런 생각을 해? 아, 알겠습니다. 다음 장소는 어딥니까?
다음 장소 가시죠. 완전한 행복의 승의 장소로 왔는데요. 승의 장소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2층 집이에요.
음,
다락이 살짝 있는 2층 집.
음,
저 보이죠? 다락. 완벽하네.
음,
그 대강오리에게 먹이를 주러 가는 그 음식을 만드는 집이 바로 이 장소거든요.
음. 무슨 오리요?
대강오리.
대강?
지유 외할머니가 지유 엄마에게 유나 씨한테 물려준 집이에요.
음,
이곳에서 실제로 유나는 지금 재혼을 해서 차은호와 살고 있잖아요.
음,
근데 유나의 성격은 제가 보기엔 완벽주의자.
음,
그 완벽주의자가 좀 병적인 집착이 있고, 근데 나만의 기준을 가진 완벽주의자 있잖아요.
음.
그래서 완전 싸패예요.
싸패네, 싸패. 아,
전 남편 준영과도 그런 부분 때문에 마찰이 많이 있었고, 그래서 준영이 이혼을 요구를 했을 때 유나가 준영을 내 딸을 추행했다 라고 몰아붙이면서 이혼을 해요.
어, 음,
왜냐면 이 이혼은 내 귀책 사유가 아닌 저 사람의 사유인 것처럼, 나는 아이를 위해 어쩔 수 없이 이혼을 한 것처럼.
음, 음,
그래서 지금 은호랑 살고 있는데 마찰이 심해, 은호랑도.
음,
그러니까 은호 기를 한 번씩 확 꺾어줘야 될 때마다 나 지우랑 좀 쉬다 올게 이러고 짐을 싸고 나와요.
음. 그, 그러면 좋아할 텐데.
그러고 오는 장소가 여기고.
그럼 남자들은 좋아하는데.
그래? 제가 승의 장소로 이곳을 선택한 이유는 유나가 지우를 데리고 어딘가를 가요.
음,
누군가를 만났어.
음,
아빠인 거예요. 친아빠. 이제 아빠랑 만나서 유나랑 아빠랑 지우가 셋이 이곳에 오게 돼요.
음,
그래서 그날 저녁에 굉장히 화목하게 얘기를 하면서 기념 사진도 찍고.
음. 아니, 그 성추행범으로 몰아서 이혼을 해놓고 또 화목하게 지내?
왜냐면 못 만나게 했어요. 계속.
딸을?
그랬더니 면접교섭권이 있는데도 못 만나게 했거든요.
아,
그랬더니 준영이 도저히 안 돼서 그러면 신고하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협박을 해서 만나게 해준 거예요.
음, 음, 아,
그날 지우는 잠이 들어요. 까먹어.
음,
그런데 이상하게 그 다락방 밑에서 대강오리가 우는 소리가 막 들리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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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계단을 내려가다가 무언가를 보고 까무룩 놀라서 잠이 들고,
놀라서 잠이 든다고? 기절 아니야, 기절? 예.
거의 잠결이거든요. 이 모든 순간이 거의 잠결이에요.
음, 음,
그래서 아, 내가 꿈을 꾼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계단을 내려가는데 그 엄마가 대강오리 밥을 만드는 그 냄새가 나고, 아빠는요?
음,
물어봤더니 아빠는 갔다. 떠났어.
음. 괄호 열고 하늘나라로 아니에요?
지우는 가로 열고 대강오리에게로. <laughs> 준영이 실종이 된 거잖아요.
아하. 예.
그러니까 준영을 거의 스토킹하듯이 너무 좋아하는 동생이 있거든요. 친동생?
음,
오빠를 너무 좋아하는? 얘가 오빠를 찾기 위해서 막 여기저기 수소문을 하러 다니게 되고, 그러면서 제인을 찾아가요.
음,
유나의 언니. 둘은 사이가 엄청 안 좋아요.
음,
왜냐면 어릴 때 부모님이 유나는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댁에 보내버리고 제인만 키웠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유나가 약간 마음에 품고 있었던 거예요. 어쨌든 성격도 안 맞고 둘이 되게 안 좋은데, 제인이랑 준영은 대학교 동기였거든요.
아, 네네네.
모두가 제인과 준영이 사귄다고 알고 있었어요.
네.
내가 보기엔 준영이 좀 나쁜 놈이야. 사귀는 것도 아닌데 자꾸 제인 집에 가서 자. 그냥 슬립. 소파에서 슬립.
누가 뭐라고 했나요?
그러니까 다시 다시. 사람들이 되게 많이 오해를 했어요. 근데 제인의 동생이랑 결혼을 한 거잖아.
음,
근데 뭐 어쨌든 그러면서 준영을 찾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유나도 얽혀들고 하는데 뭐 그런 장소들로 여기 제가 정했습니다.
음, 음. 아, 중요한 장소네.
그치. 엄청 중요한 장소예요.
아이고야.
전에서는 진짜 저 책 보다가 진짜 정말 쌍욕했어요.
네, 뭐라고요?
이런
그 자주 하시는 거잖아요.
이렇게
자주 하시는 거잖아요. 그거.
안 해요, 그런 거. 그 뒷말을 삼켰잖아, 내가 지금.
뭐, 여기, 뭔지 독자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아마.
근데 진짜 그런 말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음, 알겠습니다.
와. 네. 가시죠!
예,
가자!
아, 알았다.
<laughs>